일제강점기 조선에 새로 부임한 신임 총독을 지키는 경호대장 타카하라 카이토.
山田大将を総督にお迎えすることができ光栄でございます。
とはございますか。
冷麺。
모두가 냉면에 빠져있던 그 사이 비서 유리코는 뭔가를 지켜보는데 그때 하늘을 찌를 것 같은 총성. 한 발 더. 대낮에 벌어진 신임 총독 암살 시도. 이를 지켜보는 엘리트 군인 출신의 총독부 통신과 감독관 무라야마 준지. 혼란스러운 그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재력가의 딸이자 총독부 통신과 암호 전문 기록 담당 차경. 급하게 암살범을 뒤쫓는 군인들, 상황을 통제하는 신임 총독 경호대장 카이토.
村山。
だから銃声が何発も聞こえたが
둘 사이에 치열한 신경전.
逃したか。
카이토를 대놓고 무시하는 준지. 지금 카이토에게 중요한 건 신임 총독을 암살하는 데 동조자가 있는지를 색출하는 것. 하지만 어떠한 증거도 없는 상황에서 카이토가 할 수 있는 건 관심법. 웃으면 죽습니다. 그렇게 색출해낸 용의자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으는데
皆さん集まるまで少し時間がかかりましたね。
조사에 의하면
上海で活動していた朝鮮人テロ集団国色団は上海情報部に内偵を送り込んでいました。幽霊、幽霊と呼ばれるスパイでした。朝鮮総督府内にも幽霊がいるということをついに確認したのです。その幽霊は
스파이 유령을 찾기 위한 카이토의 소름 끼치는 전략.
今この中にいます。
들켜도 도망칠 수 없는 밀실. 사실 며칠 전
緊急速報です。昨夜、次期朝鮮総督の山県陸軍大将を狙ったテロが上海の六三亭で発生しました。この者らは国色団と呼ばれるテロ団体で、幽霊、ユリョンという名の内偵を各所に侵入させ、組織的な犯罪を共謀してきたことが明かされました。当時、激しい交戦が繰り広げられ、現地にてユリョンをはじめとした残党は皆射殺され、生存者はいません。
스파이 유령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던 제국주의 일본. 한 여성이 비를 뚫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골목을 지나 그녀가 도착한 직장은 암호를 기록하고 해독하는 총독부 통신과.
新たな一日が始まりました。今日も元気な一日を。
일상적으로 하는 수많은 대화들 속에서 비밀리에 전달되는 암호. 모든 직장인들이 그렇듯 자기 일을 묵묵히 하는 박차경. 문서를 넘기면 곧바로 많은 직원들이 밤낮 없이 수많은 정보들을 암호로 숨겨 주고받고 있는데 이렇게 적힌 내용을 받은 총독부 통신과 감독관은
交番受信記録です。
조선어에 능한 무라야마 준지.
감독관 승인이 나면 해독 담당 청계장 손에서 숨은 메시지를 도출해냅니다. 수신된 문자의 내용은 암호 해독북을 통해 완전한 문장으로 번역되는데, 이번 메시지는 신임 총독이 조선 신궁에 온다는 것. 그렇게 해독된 정보를 들고 정무총감을 찾아가는데 거기에 있는 건 안주인처럼 행세하는 정무총감 비서 유리코.
뭐지? 훔쳐보고 막.
무슨? 공문 갖고 온 건데.
근데 왜 그러고 섰을까?
묘한 신경전을 벌이는 두 사람, 청계장과 유리코. 은밀한 메시지가 전달된 그날 밤, 여느 때처럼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차경이 간 곳은 꿈같이 아름다운 영화를 보여주는 극장.
1枚ください。
혼자 보러 온 것 같은데 그 시각 극장 영사실에서는 마치 제국주의 일본처럼 피를 쪽쪽 빨아서 인간을 죽이는 드라큘라 영화 포스터에 어떤 암호를 숨기는 영사기사. 전달된 메시지가 암호가 되어 포스터 크레딧 안에 숨겨집니다. 그냥 볼 때는 아무런 문제도 없는데 도대체 어디에 암호가 숨겨진 걸까요? 드라큘라 포스터를 어느 아름다운 그림처럼 빤히 쳐다보는 한 여성. 차기 총독 경성입성, 조선 신궁에서 제거하라. 조선의 독립을 꿈꾸며 전달된 은밀한 암살 계획. 마침 영화를 보고 나온 차경은 이왕 영화를 본 김에 김시선처럼 이어서 두 번째 영화로 드라큘라도 한번 봐볼까 고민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누군가에 의해 전달된 정보에 의해 신궁에서 차기 총독 암살이 벌어진 것이었죠. 반면 경호대장 카이토는 암살 계획의 주범 유령을 찾기 위해 급히 수사에 들어갔는데
しっかり探せ。
암살범의 방을 조사하는 카이토. 거기서 드라큘라 각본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견된 작은 물건, 황금다방 성냥갑.
1枚。
오늘도 어김없이 극장에 방문한 차경. 참 김시선처럼 영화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때 암살범 방에서 발견한 성냥갑의 출처, 황금다방으로 향하는 카이토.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보는 준지. 한참 뒤 다방에서 나와 극장 앞을 지나가던 카이토. 그때 뭔가 이상한 느낌. 이유를 모르겠지만 자꾸 영화 포스터가 눈에 밟히는 카이토.
한편 집에 막 돌아온 차경을 반기는 건 깊게 파인 마룻바닥과 군인.
取り急ぎ荷物を代わりにまとめておきました。
그렇게 군인에게 이끌려 깊은 산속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는 상황.
行き先を先に伝えるのが順序では。
그렇게 도착한 곳은 벼랑 끝에 위치한 외딴 호텔. 그 말은 뒤로는 빠져나갈 길이 없다는 말. 문을 열고 들어가자 남극보다 더 추울 것 같은 싸늘한 로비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손님을 기다리는 카이토. 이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다른 용의자들.
고생 많았네. 이렇게 갑자기.
일본어와 암호체계에 능통한 청계장.
자, 오다가 멀미는 안 하셨는가? 나는 했네. 토도 3번이나 했어.
약점은 멀미?
일단 앉아, 앉아.
아무것도 모른 채 끌려온 상황.
근데 혹시 뭐 얘기 들은 거 없어?
뭘 물어, 얼굴에 다 써있는데.
용의자가 된 정무총감 비서 유리코.
얼굴이야 우리가 다 써있지. 우리가 왜 여기 모였냐는 거지. 다른 사람 몰라도 자네는 알 법도 하잖아. 애시당초 자기는 우리랑 출신 성분부터 다르고.
사실 재력가 집안의 딸인 차경.
아, 새끼들이 아까부터 대꾸가 없어.
あたしは生母総監直属の秘書よ。
おい、 목소리 낮춰.
이어지는 준지의 일침.
직속이건 뭐건 네가 정무총감은 아니야.
너나 목소리 낮춰. 재미 붙을 경무국 소속은 무슨 좌천된 주제. 수치심부터 좀 가지시고.
엘리트 군인이었으나 지금은 용의자가 된 준지. 그때
皆さん集まるまで少し時間がかかりましたね。正式にご挨拶させていただきます。私は就任を控えた朝鮮総督山形大将の警護隊長高原海斗です。
스파이 유령을 잡아야만 합니다.
その유령は今この中にいます。
완벽하게 밀실덫을 쳐놓은 카이토.
結論から言いますと、皆さんは全員同じように疑われています。その疑いは自然に晴れることはありません。自ら証明したり他人を告発してこそ生き残れるのです。
한마디로 잡힐 때까지 누구도 나가지 못한다는 말.
正午まで差し上げます。各自素早い判断を正午からお一人ずつお越しいただき、それでは
매우 정중한 고문 약속.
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부탁. 그렇게 남겨진 용의자들. 카이토가 나가자마자 이들을 끌고 가는 일본 군인들.
ご案内します。
그렇게 각자의 방으로 향하는 용의자들. 준지부터 차경까지 깊이 위치한 방으로 배정받게 되는데, 밖으로 향하는 차경. 시원한 바람도 좋지만 도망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밖은 그냥 절벽. 일단 짐을 푸는 차경. 조사를 잘 받아야 할 텐데 그때 주머니에서 나온 건 다름 아닌 영화관 티켓. 의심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 급하게 책장에 꽂힌 책 사이에 숨기는 차경. 조심스럽게 책을 꽂는 그 순간
너 말이야, 나 지금 경성 가는데 가면 내가 너부터 자른다. 각오해라.
통신과에 있었던 만큼 뭔가 이상함을 느낀 차경. 뭔가가 설치된 흔적. 선을 따라가 보는데 거기에 있는 건 도청장치. 한편 청계장은 조심스럽게
왜? 누가 유령 같은데?
유령에 대해 물어보는데
최소한 우리 중에 있는 건 확실하겠죠.
그 사이 자신을 의심했던 사실에 화가 단단히 난 유리코. 그때 이 난리를 단번에 제압하는 카이토.
最後の警告だ。降りろ。
하지만
最後の命令よ。立ちなさい。
절대 물러서지 않는 유리코. 상대는 카이토. 하지만
どっちみちあんたは私を撃ってない。
なぜだ？
私が유령かもしれないから。
결국 상황을 정리하고 첫 조사에 들어가기 전
誰から先に召喚しましょうか。こういう時2種類の式考えるだろう。疑わしい方が先か、もしくは秘密を知っていそうな方が先か。
상황에 따라 달라질 결과
前者は素早く、後者は慎重だ。
카이토의 선택은
俺はどちらだと思う？
바로. 한편 유리코와 차경의 방에 들렸던 준지는 이상한 걸 발견하는데 갑자기
너! 사실 유령 따위 누구건 나야 관심 없었는데 이제 와서 보니 유령은 꼭 너여야겠다는 생각이 드네. 내 말이 무슨 뜻인지 곧 알게 될 거야.
서로에 대한 불신이 쌓이고 있는 상황.
쉽게 죽을 눈깔이 아니네.
그 사이 자신의 영화 티켓을 준지가 가져갔다고 믿는 차경은
박재경.
들켰다. 서로의 어깨를 주물러주며 서로를 의심하는데 그때 도청장치를 모두 뜯어버린 준지. 아무도 들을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이야기를 엿들을 사람은 없다. 이미 알겠지만 여기를 혼자 힘으로 나가는 건 무리야.
갑자기
박재경, 말해.
반드시 유령을 찾아야만 합니다.
당신 유령이야.
이들 중 누가 유령일까요? 1933년 일제강점기 유령이라는 항일 조직 스파이를 찾기 위해 고립된 공간에서 벌어지는 추리극을 기본 바탕에 둔 영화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첩보로 시작해 액션으로 끝나는 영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가장 흥미로운 지점 중에 하나는 주요 용의자 4명 중에 누가 정말 유령인지를 찾아내는 부분에서 시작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용의자 무라야마 준지는 엘리트 군인이었으나 좌천된 후로 불만이 가득 쌓인 인물이고, 두 번째 용의자 박차경은 총독이 신궁에 온다는 정보를 제일 먼저 들은 속을 알 수 없는 인물입니다. 세 번째 용의자 유리코는 정보를 정무총감에게 전달하는 가장 가까운 사람인 동시에 어떤 상황에서도 굽히지 않는 기질을 가진 사람이고, 네 번째 용의자 청계장은 정보를 해독한 사람으로 어쩌면 가장 유력한 용의자이기도 한 사람이죠. 그리고 마치 코난처럼 이들 중 유령을 찾아야 하는 다카하라 카이토는 장난을 치듯 이들을 압박해가는데요. 그런 부분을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덧붙여 화려한 액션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 유령은 1월 18일 극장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신작 영화 소개로 금방 다시 돌아올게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